가을인데 춥습니다. 2019년 10월 21일 월요일 김포1분 뉴스 시작합니다. 첫 소식입니다. 정하영 시장 등 김포시 대표단이 중국 산동 국제우호협력 발전대회에 다녀왔습니다. 김포시는 자매결연 도시인 하택시와 지역무역 시범구역 지정, 경제무역 사무소 설립 추진 등 경제협력 강화 방안을 협약했습니다. 김포시와 하택시는 2006년 자매결연을 맺었는데요. 상호 교환 근무, 청소년 방문, 미술 전시 등 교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김포시를 비롯한 19개국 29개 도시가 참여하는 상품 전시 및 판매전도 열렸습니다. 김포에서는 드림셰프, 또 김포파주 인삼농협이 참가했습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초등학교 1, 2, 3학년 어린이를 위한 아파트별 작은 도서관 프로그램이 많습니다. 김포에 살고 있는 작가들도 직접 참여합니다. 김포시립도서관 홈페이지를 검색하세요. 금빛수로 끝 광장에 화장실과 운동기구가 추가 설치됐습니다. 기저귀 교환대하고 안전 비상벨도 설치됐습니다. 대곶면 행정복지센터가 오니산리 마을버스 조기 개통을 위한 사전 점검을 했습니다. 대곶면은 12월부터 마을버스가 운행될 수 있도록 마을 안길 확장 공사를 11월 말까지 마칠 계획입니다. 김포시 홈페이지가 새단장했습니다. 11월 3일까지 한 줄 평 남기기, 또 SNS 소문내기 이벤트를 하네요. 김포의 볼거리, 놀거리, 먹을거리를 증강현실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정말 재밌습니다. 또 김포시가 전용 서체인 김포평화체를 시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. 그냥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. 월곶면 문수산성 남하문 성곽 68m 구간의 보수 공사가 완료됐습니다. 문수산 가실 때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. 겨울이 다가오면서 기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주방용품 생산 전문기업 선진테크가 프라이팬 등 1000개를 월곶면 행정복지센터에 기부했습니다. 또 주식회사 더블윈도 성금 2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. 내일 맑지만 날씨 쌀쌀합니다. 미세먼지 나쁨입니다. 지금까지 김포 1분 뉴스였습니다. 저희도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